계란 반숙, 완숙. 딱 이 4분만 외우세요. 계란 삶을 때 매번 실패하시죠? 이 4단계 시간만 알면 원하는 삶기 완벽 성공합니다. 반숙, 완숙 그 사이 어딘가? 매번 원하는 익힘을 못 맞추고 껍질은 또 왜 이렇게 안 벗겨지는지 고민이셨죠? 계란 크기별, 불의 세기별 정확한 삶는 시간과 온도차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해결법. 찬물에서 소금, 식초 넣고 삶는 것은 기본. 이제부터 딱 이 시간만 기억하세요. 찬물부터 시작해야 껍질이 잘 벗겨집니다. 4단계 황금 시간. 중간 크기 계란 기준이며 시간은 물이 끓기 시작부터입니다. 6분은 젤리 반숙 노른자 흐르는 정도. 7분은 촉촉 반숙 노른자 크림 같은 정도. 9분은 쫀쫀 완숙 노른자 살짝 촉촉. 12분은 완벽 완숙. 노른자 퍽퍽함 없이 고소하게 삶을 수 있습니다. 실전 팁. 삶은 계란은 즉시 찬물에 담가야 여열로 더 익는 것을 막고 껍질이 잘 벗겨집니다. 오늘 알려드린 4단계 황금 시간만 기억하시면 원하는 익힘의 달걀을 완벽하게 삶을 수 있습니다.